구월 십오일 주일 한우리교회 뉴스입니다. 추석 명절 연휴 기간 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가정예배로 드리며 식당과 카페는 운영하지 않습니다. 십육일 월요일부터 십팔일 수요일까지의 새벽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리며 차량 운행은 없습니다. 십팔일 수요일 수요 예배는 정상적으로 드리며 차량 운행은 없습니다. 추석 가정예배 순서지는 일 층 안내 데스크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구월 이십일 금요 심야 기도회는 나눔교구 이지역 주관으로 드립니다. 구월 이십이일은 주일 교회 설립 백칠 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이 부와 삼 부 예배는 통합하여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온세대 예배로 본당에서 드립니다. 교회 근속 삼십 주년 시상이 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에너지 절약을 위한 쿨 서머 캠페인이 오늘까지 진행됩니다. 추석 행복한 가정 만들기가 오늘까지 교구별로 진행됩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입 수험생 명단이 한우리 게시판에 있습니다. 확인하시어 수험생들을 위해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우리북스에서 생명의 삶 구월호와 구월의 추천도서 팀켈러 집사를 말하다를 판매합니다. 한우리 한국기독교 성지순례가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에 있습니다. 신청은 정영호 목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우리 한국기독교 성지순례는 온 가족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한우리 밥 삼 기 개강이 구월 이십팔일 토요일 오후 두 시 비전센터 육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한우리 밥 삼 기 섬김이 일 교육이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 오전 여덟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아월 블레싱 한우리 선교센터에서 있습니다. 한우리 밥 소그룹 모임을 통해 지속적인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원플러스 캠페인 중간 점검, 누림에서 하나 더. 소그룹 가정훈련 다음 세대에 관심을 갖고 우리의 신앙의 성숙을 통해서 더 많은 은혜를 누리도록 적극 동참합시다. 기관 및 교우 소식입니다. 엠마우스 워크 영성훈련 제백사십구 기 훈련이 구월 십오일 주일부터 십팔일 수요일까지 실촌 수양관에서 있습니다. 여전도회 연합회 월례회가 구월 이십이일 주일 온세대 예배 후 본당에서 있습니다. 지난주 등록 새가족을 소개해드립니다. 김범규 장로님의 인도로 나오신 민예원 성도님, 주 안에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십이 주 성경 암송입니다. 이번 주 말씀은 기도의 대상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입니다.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아멘. 복음을 받고 누리며 나누는 한우리교회 뉴스였습니다.